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오늘부터 선생님과 여러 시간에 걸쳐 우리나라 민속춤은 물론 세계 여러 나라의 민속춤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이 직접 민속춤을 추면서 발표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몸치도 박치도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민속표현 수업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우리나라 민속춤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우리나라 민속춤 중 대표적인 건 다음과 같은 게 있어요. 탈을 쓰고 춤을 추면서 하는 전통 연극 탈춤. 농사를 할 때나 잔치에서 흥을 높이기 위해 전통음악에 맞춰 추던 농악무. 추석날이나 정월 대보름 밤에 보름달 아래에서 노래, 무용, 놀이를 함께하던 강강술래. 우리는 오늘 이 중 강강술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강강술래는 많은 사람들이 손을 맞잡아 동그랗게 원을 만들고 돌며 한 사람이 강강술래라고 앞부분을 먼저 부르면 다른 사람들이 뒷부분을 이어받아 노래를 부르며 춤추는 방식으로 전해져 내려왔어요. 이때 농촌이나 어촌의 생활을 장난스럽게 표현한 동작들로 이루어진 놀이들도 함께합니다. 한국 전역에서 이루어진 대표적인 민속예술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강강술래. 지금부터 강강술래의 기본 동작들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동작은 걷기와 뛰기입니다. 모두 둥글게 서서 손을 잡고 왼발, 오른발을 장단에 맞추어 한 박에 한 번씩 디디면서 가볍게 걷거나 뛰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뛰어보세 뛰어보세 강강술래 윽신윽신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두 번째 기본 동작은 남생이 놀이입니다. 남생이 놀이는 원 안에 두 명이 서서 출 수도 있고 화면처럼 두 명씩 짝을 지어 출 수도 있습니다. 남생이는 우리나라 거북이를 뜻하는 말로 이번 동작은 남생이의 모습을 다양한 춤으로 흉내내는 것입니다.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화색이 저색이 보고 남생 놀아라. 익사 접사 소사래가 내려온다. 경주 뜨자 아랑주 뜨자 전라도 조야 내저가랑 나무 접시 구갱갱.
세 번째 기본 동작은 덕석몰기, 덕석풀기입니다. 자연스럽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걷기와 뛰기를 하다가 첫 번째 사람이 오른손을 놓고 나선형으로 원을 그리며 중앙으로 들어갑니다. 나머지 사람들이 첫 번째 사람을 따라 전부 다 덕석몰기를 하고 나면 시계 방향으로 걷기와 뛰기를 하면서 나선형을 푸는 덕석풀기를 합니다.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비야 비야 오지 마라 발밭에 장구 친다. 몰자 몰자 덕성 몰자 비 온다 덕성 몰자 비야 비야 오지 마라 발밭에 장구 친다. 풀자 풀자 덕성 풀자 난다 덕성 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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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성 풀자 난다 덕성 풀자.
네, 지금까지 강강술래 기본 동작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춤이자 놀이 강강술래, 재미있게 즐겨보았나요? 강강술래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게 전해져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배운 것 말고도 다른 동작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다른 동작들도 찾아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가 아닌 세계 다른 나라의 민속춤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